예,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 뭐 할 일 없으니까 신문이나 읽는 거지 뭐. 뭐 할 게 뭐가 있어. 바쁘면 신문 있을까 여러분? 바쁘면 신문 안 봐. 나 신문도 안 봤어 나는. 이명박 박근혜 때는 바빠갖고. 신문을 왜 봅니까? 뭐 썬데이 서울이나 보는 거지. 안 그래요? 맥심이나 읽고 안 그랬을까? 맥심에 뭐 몸매나 보고 이랬지 내가 옛날에는. 맥심 몸매 읽기 뭐 썬데이 서울 뭐 알잖아요. 뭐 그다음에 일요신문 이런 거 있잖아. 막 연예가신 막 야한 얘기 나오고 이런 거 쳐봤지 내가. 뭐 이런 거 안 봤지 내가. 이런 걸 왜 봐 내가. 경제가 좋았는데. 경제가 좋으면 맥심하고 막 끝나고 맥심 끝나서 발동 걸려고 노래방도 가고 했지. 근데 지금 봐봐. 자, 재미삼아서 만들어놨죠? 청원. 재미삼아서 만들어놓은 청원이 이제는 문재인을 공격합니다. 100만 명이 넘었어요. 물론 이거는 이제 순수한 보수고 좌파고 떠나서 또는 문파 새끼들도 정신이 돌아왔다는 얘기지. 어? 청년 학생들, 순수한 청년 학생들 잠깐 속았다가, 잠깐 문빠였다가 정신 탈출한 애들, 예? 지 인생 망하고, 지 장사 안 되고, 뭐, 자기 장사 안 된 자영업자들 또는 정신 나간 문빠 새끼들, 선동당해서 광우병에 나간 놈들이 또 나갔죠? 예, 박근혜 때. 자, 촛불 정신 이어받아서 또 이제, 예, 민주주의 본보기라고 봐야 될까? 나와 있네, 여기 보면은. 예, 100만 명은 뭘 의미하느냐? 이 사람들 좀 내가 보기에는 100만 명 더 될 거야. 한 500만 명 될 건데 지금 막아버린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개인 생각인데 막아버렸을 거야. 응? 국가가 책임지는 거지 이거는. 응? 지금 메르스 아니 우한이 왔다고 옛날에 메르스 왔을 때 뭐라 했어요 문재인 씨가? 대통령이 책임지는 거라며. 나라가 책임지는 거라며. 근데 슬그머니 신천지한테 뒤집어 씌워? 뭐 신천지는 뭐 대한민국 국민 아닙니까? 응? 신천지도 그 사람들과 귀가 얇아서 신천지 된 거 아니야? 신천지 귀가 얇으니까. 응? 응? 뭐 제정신 박히면 뭐 신천지 가겠습니까? 뭐 신천지 말고도 뭐 사이비 종교가 뭐 한두 개야? 신천지 갖다 지랄들이야 이씨. 응? 그냥 쓰러진 사람들도 많잖아 지금 이유 없이. 아, 그리고 광화문 집회 나가면 안 죽어요. 예. 나 갔다 와봐서 마스크 벗고 갔다 와봤어요. 예. 그렇게 걱정스러우면은 그 지하철 버스 타지 마. 이게 희한해. 사람들이 뭐 귀가 이렇게 얇어. 답답한 것 같아. 안 죽어.
마스크만 쓰고 나오면 안 죽어. 그리고 손으로 코 비지 말고 뭐 처먹을 때 손 닦고 먹으면 안 걸려요. 그리고 저기 수시로 저기 뭐야 저기 모과차도 마시고 좀 홍삼도 먹고 해요. 그 광화문 집회 나올 때 그냥 나오지 말고 그 홍삼 있잖아요. 그 하나에 그 2,000원짜리, 그 2,500원짜리 먹으면 돼. 요즘 또 가격이 싸졌더라고 보니까. 휴대용 홍삼 먹고 나오면 돼요. 좀 평상시에 면역력을 강화시킨 게 뭐예요? 홍삼이 홍삼. 그리고 뭐 판코레이 좀 먹고 이렇게 나오면 돼요. 감기 기운 올 것 같으면 빨빨 먹으면 되는 거지. 응? 뭐 언제는 뭐 감기 와서 뭐 언제는 뭐 또 죽었습니까? 응? 이 저 문재인 정부에서 저 조기에 그 저 중국인들 저기 중국인들 막 받아들였잖아. 그래서 이렇게 나라가 작살난 거 아니야. 자꾸 신천지 핑계를 대. 어? 신천지가 뭐 퍼뜨렸다는 둥. 돌았습니까? 퍼뜨리면 신천지 그날로 그냥 신천지 그 목사님 잡혀가는데 신천지가 뭐 퍼뜨렸다니 뭔 개소리야. 신천지 퍼뜨린 게 아니라 중국 애들을 받아들인 우리 정부가 문제지. 이 와중에 문빠 새끼들은 또 시진핑 욕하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요. 또 중국에서 넘어온 건데 이 와중에 봐봐, 이 홍남기 정신나간 이 인간은 또 이 개소리하고 빠졌네. 건물주 임대료 내리면 인하분의 50, 100% 되고 50%를, 그러니까 월세가 100만 원이면은 50만 원 깎아 받으면은 그 인하분의 50% 깎아온답니다. 이 개소리하고 빠졌네. 100% 깎아줘야지. 안 그래요? 응? 이럴 때는 세금 좀 걷지 마, 이 새끼들아. 그래서 FK가 좀 뿌렸습니다. 얼굴에다가 그냥 꼴보기 싫어갖고. 이번 정부는요, 내 대가리가 되게 안 돌아가는 것 같다, 이번 정부는. 여러분, 즉, 건물 임대료 때문에 여러분 장사 안 됩니까? 응? 우리 가게 내가 월세가 100만 원인데 내가 월세 안 받을 테니까 우리 가게 와서 장사해봐요, 한번. 어? 내가 월세 내는데 내가 그 돈 내가 내줄게. 와서 장사해봐. 손님이 안 되는데 뭔 개소리야, 이 정신나간 인간들이. 소비가 활성화, 손님들이 주머니를 열지 않아. 누가? 부자들이. 부자가 어떻게 세금을 안 냅니까? 씀씀이가 제일 해픈 게 부자들인데. 예? 씀씀이가 제일 해픈 거 명품 가방. 응? 어? 문빠 니들은 뭐, 니들 엄마 아빠는 뭐 떡볶이 파니까, 응? 모를 거야. 식당 가서 그릇 닦고 계셔야 돼요, 부모님들은. 응? 부자들이 항상 가서 팔아주는 건데, 부자들이 지갑을 안 열잖아. 멍청한 새끼들이 말이야. 이거 봐봐. 이 와중에 이거 봐봐, 이거. 어? 희한해 보면은 이 서민들, 부자를 뽑아야 자유한국당을 뽑아야 부자들을 좋아해야 당신들이 돈을 번다고 이 양반들아. 부자를 왜 싫어하는 그지가 돈 씁니까? 여러분, 저 서울역 노숙자들한테 여러분 돈 달라고 해봐요. 쳐봤지. 냄새나는 거 난민들하고 얘기할 겁니까? 난민들 돈 씁니까? 돈은 부자가 쓰는 거야. 곰곰 생각해봐, 이 문빠 새끼들아.